안녕하세요, 이영민썬팅입니다. 오늘 시공한 차량은 테슬라 Y 차량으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출고하셨고요. 솔라가드 티타늄 제거 후 시공하였습니다. 재시공 시간 한 시간 삼십 분 소요되었고요. 필름은 린텍 윈코스 측후면 오 퍼센트 시인성이고요. 일본 필름답게 시인성 좋고요. 십 퍼센트 시인성, 무기질 세라믹 백 퍼센트 필름으로 염료가 안 들어간 필름입니다. 열차단은 구십팔 퍼센트 나오는 필름이고요. 도트 안쪽까지 깔끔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. 여기 실 하나 빼주고요. Shaving 시공 깔끔하게 해드렸고요. 프라이버시 유리에도 오 퍼센트 시인성 shaving 깔끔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. 테슬라 Y 같은 경우는 차가 쉬워서 하루 다섯 대도 시공하죠. 음, 뭐 시공이야 뭐 잘하고 있습니다. 음, 깔끔하죠. Shaving 시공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. 네이버 쇼핑 보고 예약 주셨습니다. 십 퍼센트 시인성, 아 여기 오 퍼센트죠. 측면 십 퍼센트 시인성, 음, 너무 깨끗합니다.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영민썬팅이었습니다.